인천국제공항공사 공항공사 사장 계세요? 출국 검색은 공항공사 소관이라고 하더라고요.
예, 그렇습니다.
사실은 만불이라고 해봐야 뭐 요만한 한 뭉치잖아요.
예.
100달러짜리로. 근데 뭐 책갈피에다 끼고 나가면 안 걸린다. 그런 주장이 있던데.
예.
그 실제로 그래요?
아, 예, 저희가 보안 검색하는 것은 유해 물질을 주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. 칼이라든지 뭐.
그거 안 한다는 얘기네. 그럼 관세
아니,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요번에도 저희가 적발을 해갖고 세관으로 넘겼습니다.
아, 제가 물어보는 거 자꾸 뭐 자꾸 옆으로 새지 말고 그 외환 불법 반출을 제대로 검색하느냐 그 말이에요.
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거는 저희가 세관하고 같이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총기류라든지
아, 자꾸 딴 얘기를 하시네. 외환 불법 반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 이거 묻잖아요. 근데 가능하냐고 묻잖아요. 제가 책갈피에 끼어가지고.
저희가 검색을 해갖고요. 그래서 그것이 적발이 돼갖고 세관으로 넘겼습니다.
참 말이 기십니다. 가능하냐 안 하냐 묻는데 자꾸 옆으로 새요. 가능해요 안 해요?
예, 뭐 완벽하게 가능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예.